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의 말씀의 은혜 안에서 인도하심을 받으며 어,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팔 편 십 절로 십팔 절까지 마지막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셀라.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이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이까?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께서 두렵게 하실 때에 당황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아멘. 죽음의 공포를 넘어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이 팔십팔 편의 이 전반부 제가 병의 노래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 그 내용 가운데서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둔, 그러니까, 어, 그 굉장히 어떤 그 중병, 네, 죽을 수 있는 그 중병에 걸린 상태에서 어, 마치 이 시편 기자가 자기 자신의 처지가 죽은 자 같이 되었다. 또 오 절에, 어, 사 절에서 무덤에 내려가는 자, 또 오 절에 무덤에 누운 자 같이 되었다. 또 육 절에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처지가 지금 그 죽음을 아, 눈앞에 두고 있는, 아, 죽기 직전에 예, 그런 상태의 어떤 그 절박한 상황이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죠. 예, 그런 속에서, 어, 이제 여전히 시편 기자는, 어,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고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또 두 손을 들고 기도하는, 어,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 무덤에 던져진 것과 같은 죽은 자와 같은 그런 상태라고 앞에서는 소개되었는데, 예, 오늘 말씀 속에서는 그 죽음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이 시편 기자가 어, 깊은 절망과 공포를 느끼고 있는 것을 어, 십 절로 십이 절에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질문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네, 십 절에서 주의 죽은 자에게 기이한 일을 보이시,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이까?
또 주의 성실하심, 주의 인자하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어, 계속 이게 질문형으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뭘 할 수 없는가? 그러니까 십 절에 다시 보시면, 아, 하나님께서 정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신 것을 보고서, 어, 이렇게 찬송하는 거 할 수 없는 그런 상태. 또 십일 절에 주의 인자하심, 주의 성실하심을 멸망 중에서 선포할 수 있으리까? 그러니까 볼 수도 없고 죽음 이후에는 또 말을 할 수도 없으니까 또 하나님이 아무리 정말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 하더라도 그것을 사람들 앞에 이제 선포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을 향하여서 찬송할 수도 없고 또 그 주님이 하신 일을 사람들 앞에 선포할 수도 없고, 십이 절에서는 어, 흑암 중에서 주의 기적과 잊음의 땅에서 주의 공의를 알 수 있으리까? 예, 이제 어떤 그 인식하고 생각하는 그런 기능도 다 정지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죽음의 공포, 결국 죽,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그런 그 잊음, 망각 상태라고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에 대한 이제 두려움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 물론 이것이 우리가 이게 죽음 이후에, 어, 이렇게 된다. 예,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어, 이렇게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죽음 이후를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부자와 나사로 비유에서도 보면은 죽음 이후에 분명히 또 말하고 인지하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어, 또 사도 바울도 내가, 어, 이게 육신을 떠나서 주와 함께 있는 것이 좋다라고 그런 그 말씀하는 내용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죽음 이후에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을 것인가를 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이 시편 기자가 느끼고 있는 그 죽음의 상태에 대한 그 깊은 절망, 공포, 어, 이걸 어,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그러면서도 우리는 이 시편 기자가 죽음 이후의 상태를 뭐 정확히 알지는 못하였다 할지라도, 예, 그의 이 탄식 속에서도 우리가, 어, 어떤 신앙적인 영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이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낄 때, 죽음의 어떤 그 절망스러운 상태를 이야기할 때, 예, 어떤 의미에서 이 공포를 느끼고 있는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라는 거죠. 어, 우리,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죽음, 우리 누구나 다 죽음을 두려워하죠. 음, 그런데 이 죽음 어떤 면이 두려울까요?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헤어지는 것도 두려움일 수 있겠고, 어, 또 내 육신이 그 썩어져서 뭐 요즘은 많이 이렇게 또 이렇게 화장을 하지 않습니까? 또 뭐 화장하지 않고 매장을 하더라도 그 이렇게, 어, 이 죽음의 상태, 부패하고 그런 걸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리한테 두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두려워하는 그 죽음의 공포는 그런 인간적인 것이 아니고 바로 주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주님이 하신 기이한 일들을 보고 찬송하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고, 또 주님이 행하신 그 인자하심, 또 성실하심을 선포할 수 없고, 또 주님의 기적, 주님의 공의를 또 알 수도 없는, 그래서 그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권능, 주님의 사랑, 이런 것들을 내가 더 이상 볼 수도 없고 또 사람들 앞에서 찬송, 선포할 수도 없는 그런 주님과 관계가 단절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기자는 그 공포조차도 굉장히 어떤 경건한 공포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그런 경건한 공포를 가져야 된다, 이런 그 적용보다는 좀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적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 우리에게 그 생명이 있는 동안에, 우리가 죽지 않고 생명이 있는 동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행하신 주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찬송하고 또 주님이 얼마나 성실하시고 인자하신 분인지를 또 사람들 앞에서 선포하고 전도하고, 또 그리고 항상 주님이 행하셨던 그런 기이한 일들, 주님의 의로우심을 우리가 잊지 않고 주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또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요, 어떤 분들은 또 우리가 앞에서 그 병의 노래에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정말 깊은 절망감, 좌절에 빠져서 어, 그런 어떤 깊은 우울증, 우울감, 그런 속에서 고통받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저 죽음의 공포가 지금 당장 어, 현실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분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그게 정말 그 눈앞에 다가와 있는 그런 것일 수도 있겠죠. 바로 이 시편 기자가 그러했습니다. 어, 정말 죽음을 눈앞에 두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은 그런 상태, 그런 속에서 이 죽음 이후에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워하고 절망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런데 그런 순간에 바로 이 시편 기자는 죽음의 공포를 넘어서 뭘 합니까? 바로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이죠. 여호와여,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결국 그 공포 속에서도 결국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길은 주님을 붙잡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호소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부르짖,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하반부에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내가 이렇게 이 절망 속에서 기도하는 것이 결코 무익하게 헛되게 끝나지 않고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즉 희망의 아침, 소망의 아침을 바라보면서 또 주님 앞에 응답받는, 또 주님이 들으시는 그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정말 어떤 그런 절망스러운 상황, 또 어떤 공포, 또 죽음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하더라도 또 어떤 일이 잘 되지 않고 막히고 답답하고 그런 깊은 정말 죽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어려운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는 오늘 이 시편 기자의 이 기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그래서 희망의 아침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죽음의 공포를 넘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당장에 그 내 마음속에 느껴지는 어떤 그 공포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죠. 어, 이렇게 기도하여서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이르리이다 라고 했는데, 그 다음에 어, 좀 그러면 어떤 해피엔딩, 어, 굉장히 좋은 결말이 나왔으면 좋을 텐데, 어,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도 그렇게, 어, 정말 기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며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시나이까? 어, 내가 어릴 적부터 고난을 당해 죽게 되었사오며, 쭉 보시면 어, 앞에서 나왔던 그런 그 괴로운 심정들이 다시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것조차도, 어, 이것조차도 우리에게 어떤 위로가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어, 그랬을 때, 어, 우리가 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답변하시고, 어, 눈앞에 당장 뭐가 나타나고 사실 이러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런 순, 어, 그런 순간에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하나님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나? 하나님 나를 버리셨나?
어쩌면 시편 기자도 그랬을 것 같아요. 내가 부르짖고 내 기도가 아침에 주의 앞에 이르런, 이르리이다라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거죠. 욥도 그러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욥기를 보면은 욥이 그런 절망 속에서 하나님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고 어, 네가 땅에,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이런 질문을 던지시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럼 절망 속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욥에게처럼 나타나셔서 그렇게 대답하시는가? 사실 그렇지 않고 여전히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침묵하시더라도 사실 욥기에 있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여전합니다. 즉 하나님은 여전히 그 놀라운 권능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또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비록 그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그가 행하시는 일을 우리가 정말 온전히 알 수 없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정의로우신 분이시고 권능이 있는 절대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편 기자가 당장 이 팔십팔 편 안에서 어떤 그런 구체적인 응답을 받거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주께 부르짖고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들이 또 살아야 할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에게 정말 죽음과 같은 그런 공포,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오직 기도하면서 또 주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면서 또 늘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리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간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신 생명으로 하루하루 살아갈 때 이 생명의 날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또 내가 죽을 병에 걸렸더라도 또 주님 그 공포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공포를 넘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회복되어지는 주님이 주시는 그 삶을 또 아름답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가 주님의 신실하심을 잊지 않고 주님의 역사하심을 또 바라보면서 사나 죽으나 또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